아, 와서 같이 합방이 존나 재밌을 것 같긴 하긴데. 아니, 니 거 다 준비돼 있거든.
어.
니 이거 테이블이.
아, 그니까 주말쯤에 갈게.
아, 그래?
들어오자마자 종선부터 해, 제발.
오케이. <laughs> Wow? Wow 뭐? Wow? Fantastic baby. Wow. Fantastic baby. 강태위기라고? 나 강태위기 아닌데요? 나 이게 스타 씬에서는 살아남고 있는데요? 그 GTA scene이랑 달라요, 저는.
상대 나갔어, 리바.
아이씨. 아, 근데 졸라 배고픈데?
그럼 밥 먹고 와.
아니, 족발 하나 시킬까?
어, 족발 시키고 밥 먹고 와.
아니, 올래 지금?
안 가, 안 가, 안 가. <laughs>
아니, 지금 고를 수 있잖아요.
안 간다고.
태우러 갈게요.
어?
태우러 갈게요.
그래, 그럼 아니, 근데 안 돼. 형 술 먹었잖아, 안 돼.
아니, 술 다 깼어.
<laughs>
아, 잠깐만, 이 방송 나가면 안 된다. 어.
그럼 이미 나갔는데 뭔 소리야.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술 다 깼어. 술 솔직히 깼고요. 운전 일단 안 할 거예요.
<laughs> 존나 웃기네.
싱싱 타고 할 거야. 아니, 싱싱 타고 할 거예요. 저 음주운전 안 합니다. 저 음주운전 안 해요. 싱싱 타고 할 거예요. 아니, 싱싱 타고 와요, 저는. 아, 와서 같이 합방이 존나 재밌을 것 같긴 하긴데. 아니, 니 거 다 준비돼 있거든.
어.
니 이거 테이블이.
아, 그니까 주말쯤에 갈게.
아, 그래?
어, 일단 만든다.
아, 지금 와서 이제, 잠깐만, 이거 뭐야, 그러면? 얘네 뭐야? 자, 이거 안 끝났어.
그럼 게임해. 그거 해, 그거 해. 일단 그거 해. 나 지금 라이브로 보고 있으니까 일단 먼저 해, 그거.
니 왜 나갔어? 그러면?
아니, 상대편이 나가길래 내가 나갔지, 나도.
얘 안 끝났는데?
형, 그거 동맹 봐봐. 누구 몇 명 남았는지 봐봐. 동맹 눌러봐, 동맹.
1대1이야.
어, 1대1 해, 그러면. 어, 맞네, 1대1이네.
좆됐네. 졌네.
<laughs>
아, 졌다.
아니, 정신을 어디다 놓는 거야, 도대체.
아, 졌네, 씨.
아. 뭘 저 일꾼으로 막어, 일꾼으로. 일꾼 3마리로 막어. 포토 하나당 3마리씩 들어가. 포토 어택당 치면 된다고, 그냥.
아, 졌다, 졌네.
아, 졸라 깝깝하네, 진짜.
졌네. 졌네. 그럼 1대1인가, 얘랑?
일단 해봐. 나 지금 라이브로 직관 중이야, 라이브로 직관 중.
아, 이거 모르네, 그러면?
성큰 짓고, 그러니까 성큰 짓고, spawning 짓고 좀 하라고, 아!
돈이 없어, 돈이 없어.
<laughs> 어, 근데 나 목소리 존나 듣기 싫으네.
아니, 개 좋은데요? 아, 위에 만들어졌네! 아씨.
<laughs> 아니, 성큰 붙었지요, 성큰 이러니까 얘가 안 나갔지, 상대편이.
오케이.
<laughs> 형, 일꾼 한 마리 빼서 다른 데 일단 한 11시에 가봐. 11시나 1시 가서 일단 일꾼 한 마리 빼놔.
아니야, 얘야. 토스 정확히 있어.
아니, 그니까 한 마리 1시에 빼놔서 거기서 살아남으라고. 여기다가 sunken 도배하고 거기다가 hatchery 늘리면 되잖아.
뭐야, 1대1이 된 거야, 그러면?
아, 형, 그냥 오늘 그만하자, 게임. 아.
아, 씨.
Sunken 두르고,
이거 코칭 좀 해봐, 해줘 봐봐.
sunken 숨겨, 일단 sunken 밑에도 좀 둘러. 밑에 또 얘가 포토 지을 수도 있으니까 sunken 둘른 다음에 일꾼 빼고,
밑에 쪽. 밑에 쪽.
밑에 쪽도 지어야지. 내가 미니맵 봐줄게. 그리고 1시에 일꾼 한 4마리, 5마리 데리고 가서 거기다가 hatchery 지어, 한두 개 지어놔, 그냥.
오케이. 오케이.
이제 살았네. 쟤 이제 테크 탈 거란 말이지. 이제 형 hatchery 늘리면서 이제 히드라 지어, 히드라. 가스 파면서.
오케이. 와, 그럼 이거 지금 1대1인 거야?
상대편이 7시구만, 7시. 내가 1대1인지 어떻게 알아.
1대1이야, 봐봐. 봐봐. 동맹. 1대1이야.
아, 아니, 그러니까 얘 5시, 얘 7시잖아.
근데 상대는 토스야.
일꾼 한 마리, 일꾼 한 마리 7시에 보내봐. 일꾼 한 마리 7시에 얘 뭐 하나 봐야 될 거 아니야.
그렇지.
아니, 가스도 없는데 그걸 왜 누르냐고.
하하하하. 한번 눌려봤어.
<laughs> 근데 형 진짜 스타 존나 못한다.
아하. 그러면은 요거를,
일꾼 한 마리, 저글링 보내봐, 일단.
그렇지.
7시에. 그리고 overlord를 7시를 쫙 둘러. 그래야지 얘가 드랍이 오나 안 오나 확인할 수 있잖아.
오케이.
히드라 데스, 가스 파야지. 가스 왜 안 파? 가스 건물 지었는데. 아니, 7시에 보내라고. 7시에 정찰 안 해? <laughs>
어디, 어디.
7시 오잖아, 형한테. 빨리 sunken 지어, sunken. 7시에 저글링, 아니, 7시에 보내라고, 저글링을 7시. 와, 진짜, 진짜 개 못한다, 진짜, 와.
<laughs>
<laughs> 저글링 뽑아, 저글링 뽑아.
오케이.
저글링도 뽑으면서 히드라 뽑고 뭐 해, 빨리. 저글링 뽑아. dragoon 맞기 쉽잖아, 저글링으로.
오케이.
아, 왜 안 뽑아, 저글링?
아니, 저거. 저기가 됐어.
Overlord 뽑아. Overlord 없잖아. 와, 이 형 진짜 개답답하네.
오버 오버 go go 오버 go go 오버 go go
와, 진짜 보고만 있어도 스트레스 겁나 받는다 이거 진짜. 와.
오버 go go. 그 아바타 좀 해줘 봐봐.
아, 그러니까 일단 해. 빨리 저글링 계속 뽑고.
오케이.
Overlord 하나 뽑아놔. Overlord 지금 일꾼 안 되잖아, 이 인구가.
오케이 오케이.
거길 왜 가냐고. 그냥 7시만 가라고. <laughs> 저글링 안 뽑아? <laughs>
뽑고 있어, 뽑고 있어. 뽑았어.
히드라도 같이 뽑아. 히드라도 같이.
뽑았어, 뽑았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아니, 업그레이드 지금 문제가 아니라 히드라를 먼저 뽑아. 와. Overlord 다 치워. 옆으로. 안 보이잖아. 와, 형 존나 못하네 진짜. 와. 이러니까 550님도 형 데리고 하면 지지.
와, 잠깐만, 오버 다 터지는데?
<laughs> 존나 못하네 진짜. <laughs>
<laughs>
와, 진짜. 히드라로 바꿔, 히드라로.
얘 여기 이거밖에 없는 거야? 얘는?
내가 어떻게 알아? 형이 알겠지.
그러면은
아니, 내가 봤을 때 이거 다음에 100% 내전하면 진다 이거 우리. 아니, 히드라 뽑으라고 형, 히드라.
아니 있어봐.
아니, 저 히드라 건물 위에 다시 지어. 히드라 건물 터진다고.
오케이.
그래, 그렇게 계속 보내, 계속 보내. 지금 병력 뽑지 말고 일단 보낸 다음에 히드라 따다다다닥 뽑으라고. Overlord 뽑아, Overlord. Overlord. Overlord 없다. Overlord 뽑아.
바로 가자.
그래, 바로 가봐. 거길 왜 가? 그냥 7시만 가라니까.
아, 7시야? 얘 7시야?
아, 진짜.
3시 아니야?
지금 시간이 15분이 됐는데 무슨 3시야.
히드라 뽑으라고. 저글링 택도 없다고.
잠깐만, 버텨. 버텼다가.
모아서가 이제 모아서가 얘 입구 틀어 막았잖아. 모아 히드라 이빠이 모아서가 히드라 이빠이 모아서 가지 말고 hatchery 짓고 overlord 짓고
오게.
일꾼도 딸리니까 일꾼도 짓고 그리고 히드라를 미친듯이 뽑은 거지.
아, 이 밀리네.
존나 못한다 진짜. 싸워, 싸우면 막어. 얘는 지금 갖고 놀고 있는 거야. 형을 가지고 놀고 있어 그냥. 그냥 히드라 걷다 냅두고 일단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일꾼을 좀 많이 뽑아. 지금 딱 보니까 일꾼 한 25마리? 30마리밖에 안 되겠구만. 일꾼 놀잖아 위에.
하하.
일꾼 위에 놀잖아. 일꾼 위에 놀잖아. 빨리. 아니 보내지 말고 그냥 히드라만 계속 뽑아놓고 모아서 가 모아서.
자, 이겼다. 이겼다. 됐어. 이겼어. 자.
일꾼 너무 없다. Overlord 더 뽑아. Overlord 더 뽑아.
자, 보여줄게. 어떻게 이기는지. 자.
자, overlord 이빠이 뽑으세요. 넓게 펼쳐.
그렇지.
히드라 넓게 펼치고.
오우씨. 에이콘 겁나 나왔는데? 에이콘? 오우씨. 에이콘 겁나 나왔어.
그러니까 제 형 sunken 지어. Sunken 이빠이 지으면 돼.
오케이.
끝났네.
나이스! 아이씨, 다 터졌다. GG. GG.
못하네.
아! 나쁘지 않았는데?
존나 나빴어.
아, 나빴나?